조커에서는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하층민임을 표현하고 있죠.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이 조커의 배경이 되는 미국 뉴욕의 브롱스에서는 북쪽이 조금 더 하층 지역이라고 해요. 남부로 내려올수록 뉴욕 맨하탄이 나오고 땅이 평평하다고 합니다. 집에 귀가할 때 이 계단을 올라가는 조커의 모습이 이 조커 자체가 브롱스의 하층민 계급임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캐릭터를 만들어줄 향수는 뭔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쿠퍼입니다. 오랜만에 우리 가슴을 설레게 하는 영화가 하나 개봉하죠. DC코믹스의 단독 빌런 영화, 토드 필립스 감독, 호아킨 피닉스 주연, 여러분 조커입니다. 조커 1편은 저에게 굉장히 충격적인 영화였는데요. 히어로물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영웅의 이 성장 스토리를 그리는 그런 영화로 우리가 기억하지만, 영화 조커는 오직 빌런의 시각에서 영화가 전개가 됩니다. 아서라는 평범한 인물이 어떻게 조커라는 희대의 빌런으로 변신하는지를 그리는 영화인데요. 히스레저의 뒤를 잇는 우리 마음속에 또 한 번 강한 울림을 줬던 최고의 빌런 호아킨 피닉스의 조커 이야기입니다. 조커는 다른 코믹스 영화와는 다른 서사 패턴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보통 빌런들은 이 매력적인 외모와 이 재력이 뒷받침되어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다 하는, 또는 이 초능력, 이 뮤턴트 캐릭터라고 하죠. 하지만 우리의 빌런 조커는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평범한 고담시의 한 남자죠. 그런 평범한 인물 설정은 우리 사회의 평범한 어느 누군가도 조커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소름 돋았고, 저 조커가 나일 수도, 우리와 가까운 누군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빌런이 있으면 히어로가 있기 마련인데, 영화 조커는 영웅이 등장하지 않는 딥하고 무거우며 암울한 분위기의 영화입니다. 간혹 무거운 분위기의 히어로 영화들도 있었지만 조커는 감성적, 정서적인 강한 텐션으로 관객을 몰아붙이는 극사실주의 현대극 예술 영화입니다. 영화는 1981년 고담시를 배경으로 합니다. 고담이라는 이름은 뉴욕의 별명입니다. 실제로 배트맨 코믹스에서는 뉴욕을 고담시로 묘사해서 뉴욕을 굉장히 어둡게 그리고 있는 코믹스입니다. 고담이라는 이름의 유래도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1800년대 초반 워싱턴 어빈이라는 미국의 작가가 뉴욕 사람들을 약간 미친 사람들이라고 묘사할 때 고담이라는 단어를 썼던 것이 그 별명의 유래입니다. 고담은 중세 영국의 작은 마을인데요. 왕이 그 고담의 마을을 지나고 있었을 때 왕이 마을에 묵고 간다면은 굉장히 피곤하고 짜증났을 거라고 느꼈던 이제 고담 마을 사람들은 마을에서 묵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마을 사람들이 단체로 미친 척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고담이라는 마을을 미친 사람들의 마을이라고 묘사했고, 더 이상 아무도 고담이라는 마을을 가지 않게 됐다고 합니다.
우리의 주인공 아서 플렉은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이 실패한 코미디언으로 파티클한 광대로 일하며 사회로부터 소외감을 느끼고 지속적으로 무시당하며 살아갑니다. 여러 사건들을 겪으며 그의 정신상태는 점점 악화되며 사람들에게 이 즐거움과 웃음을 줘야 되는 광대로 일하고 있지만 현실은 슬픔과 고난과 지독한 정신질환으로 시달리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완전히 사회적으로 소외된 인물이며 일상생활조차 힘든 하루하루를 지옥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하루는 지하철에서 중상층 남자 3명과 싸우게 되는데 이 분노를 참지 못하고 결국 그들을 살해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미디어를 통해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이슈가 됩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아서라는 캐릭터는 점점 조커라는 정체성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미디어는 빈민가에서 발생한 살인사건, 그것도 이 중산층이 하층민에게 살인을 당했다는 것에 초점을 맞추며 계층 간의 갈등을 점점 더 고조시킵니다. 사회는 지금껏 빈번하게 살인과 범죄가 일어났던 빈민가에게 아무런 관심도 그동안 없다가 이번 사건을 통해 계층 간의 대립이 커지며 하층민에 대한 이 비난의 목소리를 미디어를 통해 키워갑니다. 또 그러한 비난과 차별의 손가락질은 두 계층 간의 사이를 더욱더 곪아가게 했습니다. 아서는 자신의 우상이었던 머레이 프랭클린의 토크쇼에 출연하게 되며 이런 말을 합니다. 만약 내가 지하철에서 살인을 당했다면 너희가 이렇게 관심을 가질 거냐? 너희는 우리를 바퀴벌레만도 못한 취급을 하지 않느냐? 그저 잘 사는 집 자녀들이 살인을 당해서 이렇게 관심을 주는 게 아니냐 라고 말하며 그곳에서 충격적인 행동을 저지르고 맙니다. 그 모습을 생중계로 보던 하층민 시민들은 아서를 추앙하기 시작하며 폭동을 일으키며 고담시는 불에 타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영화는 아서가 어떻게 악명 높은 빌런 조커가 되는지 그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빈부격차와 사회 불평등, 그리고 정신건강의 문제, 복지 시스템의 붕괴, 대중매체의 영향력 등 다양한 사회적 이슈를 다루고 있습니다. 호아킨 피닉스의 조커는 절대 코믹스럽지 않은 극사실주의 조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 조커에게 어떤 향수가 어울릴까? 어떤 향이 난다면 더 극적인 조커로 보일 수 있을까? 저는 머레이쇼에 출연하는 조커에게 톰포드의 체리스모크 뽑습니다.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커가 머레이쇼로 가는 그 장면은 이 영화의 하이라이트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알록달록한 형형색색의 정장과 우스꽝스러운 분장을 했는데도 저런 분위기와 포스를 낼 수 있구나 해서 다시 한번 이 미친 연출의 토드 필립스 감독과 호아킨 피닉스에게 박수를 보냈습니다. 호아킨 피닉스의 조커에 이 톰포드의 스모크 체리가 더해진다면 정말 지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웃고 있는 분장에도 전혀 웃음기 없고 신나는 춤 사이와 이 화려한 의상에도 절대 가벼움 없이 우리를 강하게 압도합니다. 제가 뽑았던 체리스모크 향수가 딱 그렇습니다. 톰포드의 체리스모크는 체리의 dark한 면을 쾌락적이고 은밀하게 담아냈습니다. 야생 샤프론이 어우러져 더 농밀해진 dark 체리 향은 마치 금지된 불장난처럼 치명적이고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오스만투스의 화이트 플라워가 복숭아, 올리브 그리고 leather, 그 복잡한 향을 터뜨리는 동안 진귀한 smokewood accord의 열기가 절정으로 치닫으며 강력하게 끌어당깁니다. 정말 정말 섹시하고 이 타락적인 향기가 표현되며 억누르던 욕망을 터트리는 듯한 이 발향은 정말로 기가 막힙니다. 체리라는 아름다움에 우리가 쾌락을 떨어뜨리면 이런 느낌일까요? 로스트 체리, 일렉트릭 체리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향수인데 이 세 향수는 체리라는 향을 공유하고 있지만 한 끗 차이로 정말 우리에게 다른 세상을 보여주는 향수들입니다. 체리 스모크는 달콤한 체리의 과일향과 tobacco의 smoky한 향을 결합하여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굉장히 섹시한 향수입니다. 성숙하고 세련된 이미지의 유니섹스 향수고 타락하여 흑화된 조커를 정말 잘 표현할 수 있는 아주 fantastic한 향수인 것 같습니다. 흔하지 않은 향수, 이 unique한 체리 향을 찾으신다면, 어른스러운 이 럭셔리를 입고 싶다면, 호아킨 피닉스의 조커처럼 deep하고 dark한 멋을 내고 싶다면, 은밀한 쾌락을 즐기고 싶다면 여러분들도 톰포드의 체리 스모크 시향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조커2를 기대해보며 1편도 remind하고 저희가 너무 좋아하는 향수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저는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캐릭터를 만들어줄 향수는 뭔가요? 그럼 다음에도 gorgeous하고 이 fabulous하고 fantastic한 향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